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편안하셨습니까? 참 세월이 빠르게 갑니다. 한 주간이 벌써 지나갔습니다. 저희 지난주 주간 소식 올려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저희 선교회의 우리 황금기 선교사 운동에 지금 총재로, 어, 섬겨주고 계시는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 아, 연세가 아흔셋이셨는데요. 아, 지난주에 우리가 생일 잔치를 해드렸습니다. 참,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또 우리 한국 선교계의 은혜죠. 왜냐하면 해방 이후 일 호로 나가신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이 여전히 건강하시고 또 실제로 또 여러 가지 사역도 많이 하십니다. 말씀도 전하시고요. 또 선교지도 다니시고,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황금기 선교사 운동에 아, 저희 사역의 총재로 계시는데, 오늘은 우리 지난주 최찬영 선교사님의 생신을 맞이해서, 어, 이제 은퇴 없는 선교사라는 제목으로 한번 좀 소식을 나눌까 합니다. 그 영어로 얘기하면 The Retireless Missionaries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은퇴가 없는 선교사들. 예, 교단에서는 은퇴가 있죠, 법적으로. 그러나 여전히 그분의 부르심과 삶에는 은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국 선교계 백칠십일 나라 이만 팔천여 명 선교사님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그 선교사님들에 대해서 특히 이제 이른이 넘으신 분이신데도 여전히 선교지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분들을 오늘은 좀 잠깐 그 표본조사라 그럴까요? 그 몇 분들에 대해서 좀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목이 은퇴 없는 선교사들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이 이제, 에, 오십오 년도에 파송을 받으셨고, 그 이후에 우리 한국 선교가 이제 쭉, 어, 선교사들을 보내면서 지금은 이만 팔천 명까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일 잔치를 조촐하게 저희 선교회에서, 어, 같이 섬기시는 분들이 모이셔서, 예, 이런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곳에서 지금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의 생신을 맞이해서 많은 나라에 있는 분들이, 예, 이 축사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아, 복되고 즐거운 시간들이었고요.
이렇게 보내주신 메시지들을 우리가 좀 나중에 여러분이 자세하게 좀 읽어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지금 이 세계적인 추세는 그 유엔에서 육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를 이제는 중년 세대라고 이렇게 규정을 했죠. 예, 그런데 실제로 미국에서도 그 육십오 세가 이제 육십오 세 생일이 지나면 육십육 세 바로 그때부터 이제 은퇴가 되는 공식적으로 그런 나이가 됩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의 특징은요, 어, 칠십오 세 된 이상에 된 분들도 여전히 현장에서 일을 합니다. 근데 이분들의 수가, 어, 한 그, 그 연방노동청의 통계를 보니까 한 백삼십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도 이제는 점점, 어, 옛날에는 뭐 은퇴를 빨리 했지만 이제는 정말 일을 놓는 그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 이렇게 일반 사회에서도 그렇다는 거죠. 예, 물론 한국은 뭐 오십오 세부터 은퇴한다, 뭐 이렇게, 어, 조기 은퇴하기도 하고 뭐 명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우리 선교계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이제 인간의 수명이, 어, 늘어나면서 또 우리 선교계의 경우는 사실은 이 목회하고 또 다른 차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은퇴 연령이 있을까요? 예, 그건 없죠. 그냥 정말로 하나님 불러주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따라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또 선교를 하는 건데, 그래서 선교에는 아, 국경도 없고 나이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남녀노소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선교에는 하나님이 부르신 그날까지 우리가 선교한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은퇴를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한국 선교의 이제 추세로 보면은 최찬영 선교사님이 오십오 년도에 파송받고 오십육 년도에 태국에 방콕에 도착하셨습니다. 유월쯤에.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 선교사들이 파송이 되는데, 사실은 본격적으로 선교사가 나간 시대가 칠십 년 초반부터, 예, 지금 현장 선교사로는 우리, 어, 태국의 신홍식 선교사님 네 분께서 여전히, 아, 건강하십니다. 팔십칠 세신데도요. 여전히 아주 활발하게, 아, 제가 그 현장도 가봤지만 태국 교회를 열일곱 개를 개척하셔서 아주 교회도 크게 성장시키시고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면서, 아, 점차로 한인 선교사님들의 고참 세대의 선교사님들이 이제 막 칠십 세가 넘어가시고, 그리고 교단에서 본격적으로 그분들이 은퇴를 법적으로 하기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보면서 이제 우리 한국 선교사들 중에는 그 새로운 세대가 지금 생기고 있다는 거죠. 그 새로운 세대가 아주 어린 신세대가 아니고 나이가 많으신 그 어르신 세대가 또 하나의 새로운 어, 선교사 그룹으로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보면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데, 여기에 제가 이제 표본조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현장에서 한 삼십 년 생활하셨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어, 또 어떤 분은 이제 늦게 나가셔서 선교지에 지금도 칠십이 넘으셨는데 선교하시는 분들을 좀 이렇게 표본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표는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시킨 다음에 보시면은 이 자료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지금 칠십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예, 선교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로 저는 압니다. 자, 우리 현재 한국 선교사들의 그 연령은 이제는 점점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그 고령화라는 의미는 뭐 꼭 부정적인 뜻이 아니고요. 그 안에는 선교의 그 어떤 연륜, 경험, 지혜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축적되어 있는 우리 한국 선교계의 자원이고 아주 보화와 같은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보면서 지금부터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진들을 그냥 빨리 지나가면서 보겠지만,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 신홍식 선교사님, 뭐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쭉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드린 리스트를 따라가면 그 순서대로 지금 사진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분들이 우리 한국 선교에 여전히 선교지를 지키고 계시구나. 그러니까 교단에서는 아, 파송을 사실은 이제 은퇴라는 거는 중단을 한 거거든요. 파송이 중단이 됐는데 여전히 사역은 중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여전히 질병의 어떤 위협이나 이런 것들에 노출이 돼 있긴 하시지만, 그러나 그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선교적 노하우, 선교 사역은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참 우리들한테는 아, 감동이죠. 그렇지만 우리 선교계는 어, 칠십이 넘으셔도 그 떠나라고 하셔도 떠나실 수도 있지만, 그분들이 주님께 헌신한 그 시간이나 노하우나 이런 걸 통해서 한 번, 한 번이라도 더 복음을 나누고 전하고 섬기려고 하시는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우리들 삶에는 굉장히 격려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 새로운 세대 그룹이라고 생각한다면 나이가 드신 어린 세대가 아니라 우리 정말로 나이가 드신 신세대 그룹이라고 저는 좀 이렇게 어, 그룹의 이름을 좀 만들어 보고 싶고요. 이제부터는 정말로 은퇴 없는 선교사님들이 계속 현장에서 남아 계시고 또 법적으로 교단에서는 은퇴를 하셨어도 여전히 사역에는 은퇴가 없다는 겁니다. 신부는 은퇴가 됩니다. 명예선교사, 원로선교사 이런 호칭이 바뀌지만 그분들의 사역은 바뀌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오늘 좀 나눴습니다. 자, 오늘 어느 선교사님의 고백입니다. 은퇴는 천국 가는 그날이 나의 은퇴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 복음을 오늘도 전합니다. 참 이분이 어, 이런 마음이 모든 선교사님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 들어요. 자, 우리 이럴 때 우리는 더 열심히 어, 여기에서든지 나가서든지 현장에든지 어디서든지 우리 더 선교에 참여하고 특히 우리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감사해 주십시오. 특히 기도와 후원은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칠십이 넘으시면 교회에서도 후원하시는 교회에서도 이제는 은퇴 선교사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선교비가 나가지가 않는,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자, 그러나 선교지에서는 여전히 사역을 하시기 때문에 사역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은퇴 없는 선교사님들, 우리 한국 선교의 새로운 동향, 이것을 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